이 게임이 퀀틱 드림에서 만들었는데, 퀀틱 드림 하면 또 대표작이 그거잖아. 헤비레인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헤비레인. 그 이후에 이제 비욘드 투 소울즈라는 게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게임이야. 이게 세 번째 게임이야. 그 이후에는 스타워즈 이클립스를 만들고 있는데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회사가 지금 여기 지금 중국 회사한테 인수됐어. 넷이즈였나? 성추행 관련 공판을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블리자드스러운 그런 공판이 있어가지고 거의 뭐 올스탑 수준이지 뭐. 회사가 사정이 되게 안 좋아 지금 여기. 여러분 잘 기억해두세요. 아마 우리가 퀀틱 드림에서 볼 수 있는 마지막 아름다운 NPC일 거야 이 녀석이. 왜냐면 지금 성추행 관련 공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묻겠지. 그게 묻을 거라고. 마치 블리자드처럼 말이야. 근데 그 비욘드 투 소울즈 같은 경우는 뭔가 게임의 효용 가치가 사라졌다 그래야 될까? 왜냐면 거기 주인공이 이제 엘런 페이지잖아. 근데 그 엘런 페이지가 지금은 남성이시잖아요. 그래서 뭔가 그걸로 인한 반감이 있지 않을까. 아, 그 인셉션에 나오는 여자애가 엘런 페이지였나요? 저는 그 엑스맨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엑스맨? 거기 엑스맨으로 나와. 이 여자, 이 카라라는 여자가 실제로 2012년인가? 그때 카라라는 이름의 테크 데모를 만들었거든요. 퀀틱 드림이. 그래서 이 여자가 그 당시 카라라는 그 테크 데모에 나왔던 주인공입니다. 되게 짧아요. 그냥 말 그대로 테크 데모였거든요. 게임을 만들 생각은 아니었고. 그때 컨셉이 되게 좋았고 되게 좀 호평을 받았던 테크 데모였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것 같아.
Gone for 2 weeks, and the place is a mess. You do the housework, the washing, you cook the meals, and you take care of
일단 쓰레기를 모으라고. 쓰레기. 아, 여기 쓰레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야, 너 나와. 너 나와.
TV on.
어우, 멋있다. GTA가 이런 그래픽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듣기로는 2024년쯤에 뭐 마케팅을 시작한다고 하던데요. 2024년쯤에. 원래는 출시가 2026년쯤으로 이제 예정이 되어 있다가 너무 이른 타이밍에 유출됐어. 제가 봤을 때 리메이크 가능성은 없어 보이고요. 리마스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래 하려고 그랬었어요. 레데리, GTA4 이런 리마스터를 좀 만들려고 했었는데, 근데 아시다시피 그 이제 그 GTA 트릴로지 그게 이제 욕을 이제 개처먹으면서 프로젝트를 보류했었대요. 트릴로지가 너무 성과가 안 좋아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아마 거기에 대였던 것 같아. 코로나 때문에. 다 그땐 이상하게 나왔어 게임들이. 2021년이었지 그때가. 그때 진짜 다 이상하게 나왔어 게임들이. 거기 시작에는 사이버펑크가 있었지 확실히. 2020년이니까 사이버펑크는 진짜 역대급이었지. 야씨, 거의 뭐 세계 최고의 사기극이 아니었나 게임 역사상.
거기서 이제 많은 게임들이 많이 배웠을 거예요. 아, 게임 이렇게 나오면은 저렇게 욕 처먹는구나. 약간 그런 걸 배웠던 것 같아. 제가 했던 것 중에서 가장 인상 깊은 게임이요? 아, 너무 많은데. 2020년 이후로 한정 짓자면은 갓 오브 라그나로크가 인상적이었어. 스토리, 뭐 액션 이런 것들이요. 갓 오브 라그나로크는 제가 100점 만점 준 게임이거든요. 왜냐면 그런 경험을 선사한 게임은 이전까지 없었어. 제 기준에서는. 나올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나올 것 같은데 저는 확신을 하고 있어요. PC로 나온다는 거를. 이제 플스는 완벽한 플스5 독점은 안 하기 때문에 나올 겁니다. 3년? 딱 좋은 것 같아. 3년 정도가. 소니도 슬슬 바뀌어야 돼. 걔들 독점작 많이 유치하려면은 기간 독점으로 가야 돼. 완전 독점은 이제 의미 없어. 아직 한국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콘솔을 살 만한 명분이 없어. 여러분들도 콘솔 처음 샀을 때 명분이 그냥 하고 싶다였잖아. 근데 그냥 하고 싶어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명분이 없어. 제가 처음 콘솔을 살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콘솔 게임 해보고 싶다였어요. 해보고 싶으니까 사서 해야겠다. 근데 만약 그런 상황이 놓이지 않은 사람이면은 돈이 없는 학생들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은 진짜 어려워. 사실 해외 같은 경우는 부모님들이 아예 그냥 콘솔 사주는 게 약간 하나의 문화 같기도 해. 크리스마스 시즌에 콘솔 사주는 게 약간 국룰이에요. 국룰. 홀리데이 딱 되면은 이제 닌텐도 64 사주고 뭐 플스2 사주고 약간 그랬었어. 그게 약간 국룰이라고. 한국에는 그런 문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그랬던 것 같아. 뭐 저희 생각입니다, 이건 그냥. 근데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다 시간 문제야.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슬슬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또 모르죠. 10년 뒤에는 많은 사람들이 콘솔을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 왜냐면 컴퓨터에 대한 메리트가 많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요즘은 모바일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그래픽카드 겁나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더 어려워지는 것도 있어. 황 회장은 가격을 내릴 생각을 안 해. 자신들의 그 AI tech 그걸로 이제 가격을 높이고 있어. 근데 한국은 많이 더딜 거야. 스팀이 너무 뿌리 깊게 자리 잡아가지고 스팀을 포기할 수가 없어, 스팀 유저들은. 근데 그 문화는 많이 바뀔 것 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저렴하게 게임하고 싶다 하면 플스 추천드립니다. 플스. 게임 카탈로그를 무시할 수 없어. 닌텐도는 게임 가격이 너무 비싸. 기본적으로 퍼스트 게임들은 가격을 안 내려요. 딱 6만원이야. 아직도 6만원이라고. 젤다는 7만원이고. 근데 플스 같은 경우는 애지간한 퍼스트 게임들은 비교적 저렴하게 할 수 있으니까 카탈로그나 이런 걸로. 엑스박스는 추천 못 드리겠어요. 메리트가 그다지 없어. 게임 패스 외에는. 아, 중고가 방어가 잘 된다? 아, 그렇게 볼 수도 있겠다. 중고로 사서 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아무튼 지금은 스위치를 사기가 좀 뭐하죠? 지금 시즌은. 내년이면 뭐 스위치2 뭐 머시기 저시기 그런 얘기가 너무 많고, 그래서 판매 추이가 떨어지고 있대, 스위치 같은 경우에. 하위 호환은 제가 봤을 때 무조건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스위치가 너무 성공했어. 그러기에는 되게 많은 사람들을 스위치2로 끌고 오기 위해서는 이제 스위치 타이틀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정도에 대해서는 하위 호환을 지원해야 합니다. 그래야 스위치 2를 똑같이 많이 살 거니까, 업그레이드를 할 테니까. 스위치 사신 분들한테 스위치 2를 판매하면은 그것도 엄청난 큰 성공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하위 호환 같은 건 할 것 같아. 크로스 플랫폼 이런 것들 무조건.
What is your problem?
그렇게 안 하면 닌텐도가 큰일 납니다.
Look, you don't have to follow me around like a.
아무도 안 넘어갈걸? 스위치 2로? 하위 호환 지원 안 하면? 진짜 퀀틱 드림 공포게임 만들어도 되게 잘 만들겠는데?
Simon, I know where we can find.
굳이 인터랙티브 이 게임만 파지 말고 공포게임도 만들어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
They have everything we need. The docks are guarded. We can't just walk in there and take what we want.
액션 게임. 옛날 같았으면 좀 매니악했잖아. 그래도 요즘은 수요가 되게 높아졌어. 전 개인적으로 그거 기대하고 있어요. 코지마 히데오가 만드는 공포게임. 그거 기대 중입니다. 바이오하자드는 진짜 많이 팔렸지. 바이오하자드니까 그 정도 파는 거지 뭐. 근데 아무튼 전 코지마가 만든 공포게임 오버도즈라고 하죠, 이름이? 오버도즈? 사일런트 힐 2 리메이크?
I don't know who told you that.
그건 기대 안 합니다.
You came to the wrong place.
기대 안 돼. 제작진이 블루버 팀인데 공포게임을 많이 만들었는데 액션류는 거의 없었거든요.
Come in.
더 미디움도 액션으로 봐야 되나? 아니야, 미디움은 액션으로 볼 수 없으니까 그다지 기대는 안 돼. 하지만 코지마 같은 경우는 이제 겜잘잘이기 때문에 오버도즈 엄청 기대 중입니다.
Come on in. Don't be.
오버도즈.
Luther, would you be
이런 그래픽의 바이오하자드 게임 나오면 되게 재밌겠다. 사일런트 힐이나. 여기서 전복이 되면은 사일런트 힐이 되는 거고, 뭔가 쭉 타고 가. 그래서 뭔가 고성이 나와. 그럼 바이오하자드가 되는 거야. <laughs>